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vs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근호님 캠 켜졌어요? 너 봤구나. 뚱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 뚱뚱뚱 <laughs> 뚱뚱뚱뚱. 존나 웃기네 이거. 뚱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. 도대체 왜 빠따든 나뭇가지가 센 거임? 오타니선에서 컷 당할 것 같은데? 빠따든 나뭇가지가 왜 센 거임이 아니고 빠따 들면 누구라도 세요. 뭔 소리 하는 거야? 너 빠따든 나한테 져. <laughs> 이 새끼 빠따를 조스로 보나. 빠따는 인권이야. 애초에 그 영화에서도 좀비 사태 일어나면 제일 먼저 죽는 게 빠따요. 빠따만 한 게 없어 진짜로. 뭔 에스크 히어로도 빠따 들어. 아, 나도 퉁싸의 삶을 살고 싶네. 진짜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새끼들 싹 다 빠따 때리고 그냥. 일단 제가 퉁싸 되면은 님들은 뭐 다 죽었다 보면 돼요 그냥. 제발 살려달라고 빌어도 어림도 없어 그냥. 왜냐? 퉁싸는 인간성을 잃었으니까. 인간성을 잃은 퉁싸임. 비행기 타고 미국 가면 퉁싸 걸어서 미국 오냐고? 당연한 거 아니야? 숟가락 살인마 몰라요? 숟가락 살인마는 칼에 찔려도 안 죽고 차에 치여도 안 죽고 바다로 가도 그냥 안 죽고, 숟가락 살인마는 그저 그냥 묵묵히 올 뿐이야. 왜? 숟가락을 때리기 위한 원대한 목적이 있으니까. 숟가락 살인마는 안 죽어. 그 원대한 목적이 있는 한. 뭔 바다로 가면 트랄라한테 막혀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나이키 신발 신어가지고 바다 안 들어가. 신발 젖어가지고. 당연한 거 아니야? 뭔 배영에서 신발 안 젖어. 배영은 발 안 쓰냐? 이 새끼 뭐야? 야비고? 야식 비비고 고기만두? 백토스는 만두 먹는 사람들은 그냥 다 GOAT라는 거임. 만두 싫어하는 사람이 있냐 근데? 만두 싫어하는 사람 못 봤는데? 왜냐면 그런 사람은 내가 다 처리했거든. 군만두 말고는 별로? 군만두는 만두 아니냐? 이 새끼 뭐야? <laughs> 그 만두예요 그거. 네. 모르셨나 보네. 그 만두입니다. 사후르도 한 판 갈까? 그림 배운 사람들은 나 따라하려 해도 못해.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그림체가 있어야 따라하는 거지. 나는 그림체라는 게 없는 상태라서 따라할 수가 없는 거야 님들이. 난 나조차도 내가 뭘 그린지 몰라. 카피가 불가능하다는 거지. 조금 작게 해야 되나? 이게 쌍꺼풀이 있네? 씨 뭐지? 겉쌍이 있네? <laughs> 어우 존나 무서워. 씨발 벌써 무섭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자, 웃는 눈썹이어야 돼. 완벽해.
<laughs> 아, 진짜 존나. 아니 이게 그릴 때는 열중해서 모르거든? 그리고 나서 한번 쉬면서 보면 존나 웃기네 진짜로. <laughs> 느낌 있는데? 카톡 프사 할 사람? 퉁퉁퉁 사후르 NFT 가질 사람 있나? 뭔 니나예요? 왜요? 왜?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요? 얘 옆에 그려줄게요. VS 구도로 해줄게요. 자, 그림 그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외곽선을 따라 그리는 거야. 어디부터 그려야 하나요? 영감이 오는 외곽선. 딱 그리다 보면은 본인만의 선이 있을 때가 느껴질 때가 있어. 입술이 빨갛네. <laughs> 아, 각색은 하지 말자. 뭐 나이키 짭이요. 정식 협찬 받았는데. 나이키에서 광고비 좋아하겠는데? 진짜로? 와, 내 혼신의 역작이다 이거 진짜로. 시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그림이 없었는데. 오! <laughs> 어때요?
뚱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
vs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<laughs> 뭔 시골 촌놈이야. 왜요? 뭔 할머니 밥을 존나 먹어. 뭔 무릎 밑으로 내려오는 발이 킥이요. 발은 보통 킥이죠. 손이 펀치고. 혹시 저 이 정도면은 장삐쭈 스튜디오 초대받을 수 있나? <laughs> 마 낙지라 개실야야. 근데 이건 진짜 잘 그렸는데? 어까 뭐지? 얘는 진짜 잘 그렸는데? 얘는 T 곱하기 9 사후르. 얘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하니까 tr.tr. 아 진짜 마음에 드네. 이거는 사인해야겠다. 오케이. 근호하고 루트 싹 하고 여기 위에 행복하세요. 여기 하트까지. 아 좋아. 살 사람?
뚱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
vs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이거 NFT 살 사람? 10,000원부터 시작할까? 사실 분 선제시 해주세요. 뭐 너무 비싸. 싸고만. 진짜 이 사람들 보는 눈이 없구만. 그렇게 보는 눈 없어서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래? 뭔 루팅님, 제가 롤 챔프 만들어봤어요. 챔프명 챔스의 황제 크리스티아노 로날도요. 초딩이냐? 혹시 이거 유튜브 썸네일 하면 조회수 몇인가요? <laughs> 이거 유튜브 썸네일 하면 <laughs> 뭐 아무도 안 들어와. 아니 왜? 조회수 1억은 하겠구만. <laughs> 아 씨발. 아 혹시나 해가지고 치지직 들어왔거든? <laughs> 이거 참나 웃긴. 이 방송 어때요? <laughs> 아, 존나 들어가고 싶어 진짜로. 치지직에 이만한 방송이 없는데? 이거 왜 11명밖에 안 보지? 아유, 만원! 뭔 마 미친 이 NFT 진짜 사네야. 아, 구매자분이세요? 아, 감사합니다. 와, 근데 볼 때마다 흐뭇해. 미친. 내 인생에 이 정도의 흐뭇함을 느낀 적은 없었어. 아, 이래서 부자들이 돈 벌면은 그림 사는 거구나. 아, 확실히 이게 마음의 안정을 주네. 프린트해서 벽에 걸어주자고? 미안한데 그건 진짜 안 돼. 그 스폰지밥 마법의 연필처럼 갑자기 얘네가 벽에서 튀어나와서 나 때릴 것 같아 진짜로. 진심으로. 어? 그림 내 급인데 이거 이분? 근데 내가 좀 더 잘 그렸다. 메가스터디 조금 노력해야겠네 아무래도. 아, 근데 이 사람 거 퉁퉁퉁 사후르 진짜 말 안 듣게 생겼어. 말 안 통할 것 같아 얘. 나는 그래도 말 들어줄 것 같잖아. 학생 주임 선생님 느낌? 뭐야 씨발 이거 왜 TRTR 막고 있냐? 아니 TR아. 어쨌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내 그림 실력은 온전하구나. 혹시라도 그림 더 못 그려줬으면 어떨까 했는데 여전히 잘 그리네. 역시다. 저는 갈게요. 안녕.